안녕하세요, 디야TV 디야입니다. 오늘은요, 귀살의 검이라는 게임 진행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스테이지 형식으로 진행되어지고 있어요. 또한 스킬이 존재하기 때문에 보는 또 재미도 있을 건데요. 자, 여기서 하나 알아두셔야 될 거 하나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현재 보여지는 인게임상의 캐릭터와 애니메이션으로 꽤나 인기 있는 이 귀멸의 칼날의 주인공들이나 내용을 많이 베껴왔다라는 의견들이 꽤나 많으시더라고요. 자, 제가 보기에는 조금 비슷해 보이긴 합니다, 여러분들. 자, 무료로 또 소환할 수 있는 부분도 있습니다. 자, 우선은 편성으로 들어가서 비어있는 자리에다가 마요이라는 캐릭까지 편성을 해주고요. 스테이지를 선택한 다음에 반복 전투를 할 수 있는 부분도 나와져 있고요. 스테이지를 이어서 시작할 수 있는 부분도 있습니다. 게임에 들어오셔서 오른쪽 상단에 보시면은 게임의 진행 속도와 오토를 눌러놓을 수 있는 그런 부분까지 나와져 있습니다. 아, 자동 기술 같은 경우는요, 10레벨이 돼야지만 진행할 수 있네요. 자, 우선은 쭉 해서 10렙까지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픈! 와, 스킬도 쓰고 힐도 있네요, 여러분들. 스킬이 3개가 있어요. 아, 이런 부분 때문에 소드마 스토리와 비교를 하신 분이 계셨구나. 제가 소드마스터 스토리는 해본 적이 없는데 인게임 영상을 봤거든요. 근데 묘하게 비슷한 점이 있어요, 여러분들. 야, 그런데 보는 재미는 있네, 지금 이 게임도. 시원시원하네요. 자, 여기 보셨다시피 그냥 다음을 클릭하셔서 진행하셔도 되고, 5초 후 이동 요걸 클릭해 놓으시면은 5초 있다가 자동으로 또 진행되기 때문에 주먹밥만 가지고 계시면은 그냥 무한대로 계속해서 진행할 수 있는 점이 있어요. 여기 밑에 보면은 캐릭터가 분명히 2명만 나오는 게 아닐 거예요. 이렇게 넓적하잖아요. 몇 명의 동료를 더 집어넣을 수 있을 것 같습니다. 한번 보도록 할게요. 편성을 눌러보니까요, 총 5명의 팀 동료를 꾸려 놓을 수가 있고요. 첫 번째 덱과 두 번째 덱이 있는 만큼 기본적으로 타츠야는 고정 출연됩니다 라고 나온 것처럼 타츠야 말고 남은 인원 4명을 상황에 맞춰서 골라 넣을 수 있다는 점도 보여지고 있고요. 4성 소환하고 5성 소환 캐릭터가 따로 있네요, 여러분들. 저는 이 게임 사전 예약을 했기 때문에 쿠폰을 보고선 한번 주나 안 주나 보도록 하겠습니다. 잠시 후에 뵙도록 할게요. 자, 역시나 쿠폰 보상으로 4성급 소환권을 주네요, 여러분들. 자, 이렇게 해서 한번 뽑아봅시다. 자, 4성 소환 누가 나올까? 누구야 이거? 긴타로 편성. 자, 여기 보이시면요, 타츠야, 마요이, 긴타로 이렇게 3명 있잖아요. 색깔이 존재합니다. 타츠야 5성은 노란색, 4성은 약간 보라색, 3성은 파란색 요렇게 존재를 하고 있습니다. 야, 공속도 빨라지고 스킬도 자동으로 쓰고 많은 분들이 짭퉁 게임이라는 말씀을 많이 해주시기 때문에 야, 그 점이 좀 아쉽긴 하지만 하쿠가 팀에 합류합니다? 그럼 나 4명 되는 거야? 편성. 오, 나 4명 됐네. 야, 진짜 보는 재미는 있어요, 여러분들.
이게 소소하게 킬링 타임용으로는 꽤나 괜찮지 않나 이런 생각을 해보고요. 각각의 캐릭터를 눌러주시고요. 레벨업을 눌러주시면은 경험의 단약을 눌러서 레벨업도 시킬 수 있습니다. 이런 식으로 다른 애들하고 20렙을 같이 맞춰주고 레벨업 완료해주고, 하쿠도 레벨업 눌러줘서 20렙까지 만들어주고요. 여기서 말씀드릴 게 뭐냐면요, 하쿠 같은 경우는 등급이 낮잖아요. max 레벨이 50레벨이에요 여러분들. 4성급인 긴타로 같은 경우는 70레벨까지 올릴 수 있는 거 보니까 등급마다 레벨에 대한 max 수치도 다르다는 점도 확인할 수 있었고요. 자, 그리고 여기 보면요 여러분들, 저는 검사 이렇게만 생각했는데 캐릭터를 쭉 나열해놓고 보니까 머리 위에 파란색 주먹, 그리고 하트, 그리고 노란색 주먹, 빨간색 주먹이 있는데 파란색은 약간 물 속성, 그리고 노란색은 번개 속성이죠 여러분들. 그리고 빨간색은 불 속성, 이렇게 가지고 있다는 것도 알아주셨으면 좋겠네요. 기본적으로 스테이지 형식으로 진행되는 모험 말고요, 전투 부분을 눌러주시면요, 비술의 던전, 금화 던전, 단약 던전, 장비, 무한성 이런 식으로 되어져 있는데, 자, 여기 같은 경우도 한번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15개가 들어가는구나. 자, 여긴 던전 부분인데 단약 던전이라는 게 아까 말씀드린 대로 캐릭터를 레벨업을 시킬 때 필요한 단약이거든요. 그런 걸로 얻을 수 있는 던전 같아요. 자, 게임상 재화인 금화를 얻을 수 있는 부분입니다. 야, 이거 스테이지 계속 진행하고 레벨업 시키면은 꽤나 볼만한 게임일 것 같아요 여러분들. 이것저것 100개 왔다는 짭툰 게임의 그런 이미지가 씌워져 있기 때문에 많은 유저분들이 어떤 식으로 또 플레이하면서 생각할까를 좀 염두에 두셔야 될 것 같아요. 게임상 내용을 보면 또 임무라는 부분이 있기 때문에 퀘스트 형식이죠. 이런 식으로 퀘스트를 진행하시면은 계속해서 받을 수 있는 점도 있고요. 레벨 달성에 관련된 플레이도 보여지고 1일 임무에 관련된 부분도 진행할 수 있고요. 생각보다 무과금으로도 충분히 진행할 수 있지 않나 이런 생각을 해봅니다 여러분들. 자, 그리고 캐릭터가 4명이 있음에도 불구하고 맨 앞에 있는 타츠야만 공격을 받고 공격을 하는 것 같아요. 저기 밑에 보시면 에너지가 다는 것도 맨 앞에 있는 선봉대장만 달고 있는데, 와, 이거 너무 안 죽는데 보스가. 레벨업 같은 경우도요, 맨 앞에 있는 캐릭 위주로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레벨업을 max까지 시켜보도록 할게요. 자, 우선 42렙에다가 있는 거를 다 타츠야한테 추가하도록 하겠습니다. 타츠야한테 all 레벨업을 시켜주고, 자, 공격력 증가도 현재 지금 52렙에 50까지 제가 강화를 해놨는데, 자, 공격력을 우선은 72까지 시켜놨고요. 자, 생각보다 금화가 너무 많이 들어가는데 지금 레벨업 max가 몇인지도 정확하게 나와져 있지 않기 때문에 금화 던전을 꽤나 많이 돌아야 될 것 같아요 여러분들. 조금 빨리 죽는 듯한 느낌이 들긴 하지만 보스 몹대가 가장 중요하거든요 여러분들. 야, 들어온 데미지는 방어력 강화를 안 했기 때문에 비슷해 보이지만 상대방한테 주는 데미지는 꽤나 많이 올라갔어요. 자, 요런 식으로 업적까지 달성하면서 맞춰봤습니다. 그냥 이것저것 따지지 않고 킬링 타임용으로만 하실 분들은 추천을 드리도록 할게요. 자, 귀살의 검이라는 오늘 게임 여기서 마쳐보도록 하고요. 영상 참고하셔서 플레이하시는데 도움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럼요, 다음 시간에는요 좀 더 다양하고 즐거운 게임으로 찾아뵙도록 하고요. 오늘 게임 여기서 마쳐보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시간에 뵐게요. 바이염.